생물톡톡입니다.
안녕하세요, 왕사막입니다.
자, 왕사마귀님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인우TV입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분 계시는데 이분 유튜브를 안 하시는 분이에요. 너 닉네임 뭘로 할 거니?
몰라.
닉네임.
강아지.
닉네임 강아지? 닉네임.
진돗개.
진돗개.
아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왕사마귀님 그리고 인우TV님, 강아지님, 진돗개님이랑 <laughs> 채집을 진행할 겁니다. 채집 장소로 가시죠. 아, 여러분, 이 진돗개님은 강은TV로 그냥 닉네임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왕사마귀님이랑 인우TV님이 같은 팀이시고요. 아이, 고양이 잡지 마! 고양이 잡으면 안 돼! 고양이 잡으면 안 된다고! <laughs> 아이, 쟤들이 아이, 고양이 잡으신대요, 여러분.
잡으신대요.
아이, 고양이 잡으면 안 된다니까. 아, 여러분, 저기 왕사마귀님이랑 인우TV님은 공벌레를 위주로 채집한다고 합니다. 요즘 고양이들 왜 이렇게 많아? 공벌레 위주로 채집한다고 하셨죠?
네.
뭔가 여기 있을 법한 이런 거 돌아보면은,
여러분, 여기 과연? 우와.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여러분, 뭐가 있는데요?
저기 기어가는 거. 아, 땅속으로 들어가잖아.
잡을까요, 말까요? 잡아.
아, 저거 땅속으로 <laughs> 들어가는데?
아, 안 돼.
네, 이런 데 위주로 둘러보면 있을 거예요.
잠깐만.
다시 넣어드리겠습니다.
돌만 들춰보지 말고 돌 들춰본 위도 한번 잘 봐야 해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데 저희는 다시 원상복구 해놓고 있습니다. 많이 있네, 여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기 갑옷 같은 거 보이세요?
어디요?
갑옷, 갑옷, 갑옷.
가보?
갑옷 같은 거, 저기, 이거, 저기.
한번 주워보세요.
공벌레, 공벌레 아니야?
주워보세요, 주워. 네, 뭔가를 발견했다고 주워주세요.
아, 어디 갔어? 아, 근데 이런 것 위주에 많이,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벽돌 한번 들어봅시다. 이 벽돌을 들면 나올 것 같아요, 아마도.
자, 저분 또 강은TV님과 강아지님은 또 잘하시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잡으셨어요? 한번 봅시다, 봅시다.
똑같은 거 두 마리.
어디 봅시다. 아, 이거는, 오, 여러분 반딧불이 유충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닌 것 같아요. 보시면은 뭔가 애벌레 종류인데 자세한 건 저도 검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쪽 팀 난리 났어. 아니, 저기 있잖아. 벽돌을 뒤집으니까
또 있다!
생물이 엄청 많이 나와.
근데 이건 뭐야?
모르겠다. 일단 흡충기를 빨아들이고 있고요.
아, 흡충대로 빨아들어야 돼, 줘봐.
잘 안 돼, 그냥.
재민아, 줘봐. 왜 안 돼?
자, 또 잡았습니다.
근데 이런 지네 같은 게 왜 이렇게 많냐?
와, 이쪽 팀 뭐야? 떨어졌어요.
됐어.
자, 영광의 순간입니다, 지금. 대박 났어요, 여기. 아, 여기 진짜 뭐야? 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야, 여기 뭐야? 와, 저쪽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저분이 불러요, 불러요.
나도 해볼래!
야, 여러분, 이게 뭐예요?
거미에 딱 갖다 대. 거미에 딱.
아, 제가 손으로 잡아드릴까요?
왜? 엄청 빨라. 어딨어? 여기 있다. 떨어졌어. 빨리.
잡았다. 잡았다. 또! 잡았다. 또. 아, 와.
그 다음에
흡충기 그냥 좀 가지고 계세요. 알아서 잡으세요. 아, 이쪽 팀! 뭐 잡았죠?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거미요.
아, 깡충거미로 추정되는 거미가 한 마리 있습니다. 아, 동물학대입니다. 던지는 동물학대예요. 오, 아, 한쪽 눈 없는 고양이에요. 한쪽 눈이 없는 고양이입니다. 아이고. 자, 잡았습니다. 이 팀도 잡으셨습니다.
두 마리.
깜짝아, 여기 매미 탈피각 있습니다.
오.
오. 자,
나 요거 좀 떼줘, 빼줘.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지금 이분들이 개미를 진짜 많이 찾으셔갖고,
겨울잠 자는 건가?
지금 동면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어떻게 됐어요? 와. 자, 개미들입니다.
잠시만.
여러분!
3 더하기 8은?
자, 여러분. 자, 여기 지금 13마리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8 더하면 21.
네, 21이죠. 자, 21마리 잡으셨어요.
우리 21마리!
자, 여러분. 지금 왕사마귀님은 생물을 잡아야 되니까 갑자기 이게 롤링 웨이스트 이런 운동을 하고 계신데, 지금
빨리 생물 잡으려면 운동을 일단 필수죠.
운동은 일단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 엄청 좋은 포인트를 알았습니다. 빨리 와보세요.
어디인가요? 아, 저기요. 말벌집을 발견했습니다. 말벌집. 여러분, 실제로 남방 노랑나비라는 생물이 있는데요. 그 노랑나비는요, 지푸라기 속에서 아무리 눈 오는 날에도 성체로 겨울에 나는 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데 뒤져봐도 나올 수 있어요. 그 나비가 펄럭펄럭 갑자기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있어요. 여기 왕사마귀님 지금 여기서 <laughs> 지금 명당처럼 지금 명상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오늘 이곳 여기 공원에 방문해가지고요 여러가지 생물들 채집을 했습니다. 자, 생각보다 별로 생물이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구독과 좋아요 꽁꽁 눌러주세요. 인우TV도요. 왕사마귀도요.
안녕.